안녕하세요. 달인카 최혜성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달인님, 오늘은 저희가 독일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다뤄볼 건데, 항상 이게 또 판매량 순위를 또 저희가 달인한테 물어보면 가장 많이 팔리는 차로 뽑히는 게 매번 나오는 게 5 시리즈 E클래스 이 두 가지 차량이에요.
네. 그렇죠.
어쨌든 두 가지 차량의 공통점은 독일차라는 건데, 이 독일차가 우리나라에서 유난히 많이, 많이 팔리는 이유와 중고차 시장에서도 이렇게 많이 사랑을 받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독일차는 왜 이렇게 좀 사랑을 많이 받는 걸까요?
일단 디자인, 그 다음에 엔진, 그 다음에 연비 이런 거 아닐까요? 연비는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것도 디젤이 나와도 수입차 연비를 못 따라가고, 소음도 독일차가 더 조용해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아무래도 디자인도 우리나라 거랑 또 비교했을 땐 또 틀려지고, 그리고 일단 수리비 잔고장이 많아요. 저희 나라 거는 고장 안 나시는 분들도 있긴 있지만 소모품 주기가 너무 빠르다는 거, 저희 나라 거는.
그럼 독일차가 좀 그러면 많이 사랑을 받는 이유가 뭐 디자인 부분 당연히 뭐 누구나 이쁜 거 다 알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좀 이런 좀 소음 문제, 뭐 디젤로 봤을 때 소음도 적고, 그러니까 기술력 차이가 좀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디자인이나 기술력이 약간 좀 틀린 거는 솔직히 사실이잖아요.
이제 우리나라 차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 아까 말씀한 것처럼 되게 빨리빨리 되다 보니까 한번 페이스리프트가 되면 이전 차량 같은 경우는 감가도 많이 되고 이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감가폭 같은 경우도 이 독일차 벤츠나 이 BMW 같은 경우는 감가폭도 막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독일차가 페이스리프트를 하잖아요. 그럼 금액이 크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저희 나라처럼. 그러니까 가성비도 기존 차들은 가성비가 더 좋아져서 인지도가 더 많아지는 거죠. 왜냐하면 국산차 탈래, 수입차 탈래? 그러면 열이면 열 다 수입차, 요즘 추세로는 다 수입차로 가잖아요. 같은 금액대라면 어차피 저희 나라는 2년 뒤면은 내 모델이 또 구형이 되는 건데, 그럴 바에는 나는 수입차를 더 선호도가 그래서 커졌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치, 그치, 그치. 그 아까 옵션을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뭐 신차로 외제차를 뭐 구해본 적이 없어서 몰랐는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건가 봐요. 옵션을 뭐 하나하나 다 돈 내고 하는 게 우리나라만 그렇게 되는 건가 봐요.
네, 저희 나라가 유독, 왜냐하면은 모델이 되게 많잖아요. 뭐 럭셔리, 프레스티지, 뭐 기본도 있고 디럭스도 있고 뭐 거기에 뭐 시그니처, 노블레스, 노블레스 스페셜 뭐 엄청 많잖아요.
그쵸. 어, 응. 맞아요. 네,
근데 거기에 다 또 옵션 추가해요.
맞아요.
아, 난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어느 정도 기본, 그러면서 금액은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최고의 옵션 좋은 거에 구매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빠지면 좀 아쉽고, 어차피 신차 사는 건데, 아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소비자들이. 아, 기왕 사는 건데, 새 차 사는 건데 한 5년 탈 건데 옵션을 좀 많이 넣자. 그럼 뭐 썬루프 넣고 휠 넣고 뭐 별의별 걸 다 넣어요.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 그러다 보면은 금액은 신차랑 수입차, 독일차를 했을 때 금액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면 아유, 난 그냥 수입차 탈래. 이게 더 많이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이게 다른 외제차랑 비교를 해봐도 독일차의 이런 판매량이 훨씬 더 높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 감가율을 봐도 예를 들면 뭐 다른 마세라티라든지 뭐 레인지로버 막 이런 차량을 보면 감가가 되게 많이 된다고 들었는데, 근데 왜 벤츠나 BMW 이런 차종들은 그런 같은 외제차인데도 불구하고 감가율이 적은 이유가 있나요?
네. 네. 아, 독일차요?
네, 독일차는 왜 감가율이 다른 외제차에 비해서 적은지.
아, 다른 데 거는 잔고장이 많아요.
아,
레인지로버는 뭐 비가세에서 한번 또 문제가 생겼죠. 그 다음에 잔고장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 레인지로버 하면은 다 알아줘요. 네이버에 한 번만 쳐봐도 제 친구가 그거 비 새가지고 가서 앞유리 싹 깔았어요.
그렇죠.
그 물이 들어와가지고 그것도 있고 또 잔고장 수시로 잘 망가져. 근데 또 부품이 없어요. 그리고 한 번 들어가면은 언제 나올지가 기약이 없어요. 그런 거 마세라티도 마찬가지로 잔고장이 너무 많고 근데 또 부품이 너무 비싸. 그러다 보니까 독일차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차이가 있지 않을까.
아무래도 벤츠, BMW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좀 이용을 하는 차이기 때문에 부품 같은 경우도 많고, 그리고 차를 만들 때도 잔고장이 워낙 없어서 좀 그런 이유가 좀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독일에서 부품을 조달하기도 빨라요. 조달하기도 빠른데 뭐 마세라티나 렌지로버나 뭐 많잖아요. 뭐 포르쉐는 솔직히 근접을 할 수 없는 차고요. 왜냐면 액수가 너무 세니까. 뭐 롤스로이스, 람보르기니 뭐 이런 거는 많잖아요. 근데 부품 조달하기가 힘들어요. 또 금액이 되게 어설픈 금액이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독일 차들은 저는 그만큼 독일이 더 메리트가 있다고 보는 거죠. 왜냐면 물건도 조급도 빠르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렇게 너무 비싼 것도 아니고, 그래서 독일만의 그 장점 아닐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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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독일차들이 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사랑을 받는지 이야기를 해봤는데, 저는 확실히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왜 우리나라에서 독일차가 더 인기가 많고 왜 사람들이 찾는지. 그래서 오늘도 마지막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다린님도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일단 제가 뭐 이 영상을 찍는다 그래서 무조건 독일차가 뭐 독일에서 뭘 스폰을 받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소세지 안 받으셨어요?
예, 안 받았어요.
맥주 안 받으셨어요?
예, 절대 받은 거 하나 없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근데 아유, 솔직히 근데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현실적이에요.
왜냐하면은 저희 나라 차는 물론 좋아요. 저희 나라 차도 물론 좋은데 너무 옵션을 가지고 장난질을 너무 많이 한다 이거예요.
음,
차라리 그럴 바에는 모델을 줄이고서, 그리고 소비자가 신차만 뽑아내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음,
나중에 AS 문제를 해결을 잘 해줘야지만 소비자가 더 좋은 건데, 저희 나라는 지금 신차 뽑아내기 바쁘잖아요.
음,
그래서 AS가 잘 안 돼요.
음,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시장에서는 지금 독일차가 제일 무난하게 빠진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소비자분들도 뭐 그렇다고 제가 저희 나라가 나쁘게 만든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조금 소비자를 생각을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 브랜드에서는.
음.
그렇게 해서 좋은 차를 사시길 바랄게요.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